1. 오픈 웹의 정의 및 특성. 정의. 전통적인 홈페이지와 웹사이트로 구성된 정보 공유와 소통의 장. 오픈 웹은 인터넷의 초기부터 정보 공유와 커뮤니케이션의 핵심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오픈 웹은 전통적인 홈페이지와 웹사이트로 구성된 공간으로 사용자들이 자유롭게 접근하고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합니다. 오픈 웹의 정의. 오픈 웹. 오픈 웹은 전 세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개된 인터넷 공간을 의미합니다. 이는 특정 기관이나 기업의 소유가 아닌 공공의 자산으로 간주되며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1. 개방성. 오픈 웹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특별한 권한이나 비용 없이 인터넷 연결만으로 접근이 가능하며 사용자는 다양한 웹사이트와 정보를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습니다. 2. 분산성. 오픈 웹은 중앙 집중형이 아닌 분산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특정 중앙 권한에 의해 통제되지 않고 전 세계에 분산된 서버와 네트워크를 통해 운영됩니다. 3. 표준화. 오픈 웹은 HTML, CSS, 자바스크립트 등 공통의 웹 표준을 따릅니다. 이러한 표준은 W3C World Wide Web Consortium과 같은 국제기구에 의해 정의되며 웹의 일관성과 호환성을 보장합니다. 4. 사용자 생성 콘텐츠. 오픈 웹은 사용자들이 직접 콘텐츠를 생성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블로그, 포럼, 소셜미디어, 개인 웹사이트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오픈 웹의 주요 특성. 오픈 웹은 여러 가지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정보 공유와 소통의 장으로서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정보의 민주화. 자유로운 정보 접근. 오픈 웹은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는 지식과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고 정보의 민주화를 촉진합니다. 다양한 정보 출처. 오픈 웹에서는 다양한 출처의 정보가 존재합니다. 사용자들은 특정 주제에 대해 여러 관점의 정보를 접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비판적 사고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실시간 정보 업데이트. 오픈 웹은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발맞춰 실시간으로 정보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최신 정보를 신속하게 얻을 수 있게 합니다. 표현의 자유. 의견 표출의 자유. 오픈 웹은 사용자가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토론과 의견 교환을 촉진하며 민주주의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검열과 제한의 최소화. 오픈 웹은 상대적으로 검열과 제한이 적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양한 사상과 의견이 자유롭게 표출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창의적 표현의 장. 오픈 웹은 예술가, 작가, 음악가 등 다양한 창작자들이 자신의 작품을 자유롭게 발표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커뮤니티 형성. 공통 관심사의 공유. 오픈 웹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공유하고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용자들 간의 네트워크 형성을 촉진합니다. 지식과 경험의 교환. 오픈 웹은 사용자가 자신의 지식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의 경험을 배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집단 지성의 형성을 돕습니다. 사회적 연대. 오픈 웹은 물리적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연대감을 강화하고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기술적 혁신. 웹 표준의 진화. 오픈 웹은 HTML, CSS, 자바스크립트 등의 웹 표준을 기반으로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이루어왔습니다. 이러한 표준은 웹의 일관성과 호환성을 보장하며 새로운 기술과의 통합을 용이하게 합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오픈 웹의 중요한 특성 중 하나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사용입니다. 이는 개발자들이 자유롭게 코드를 공유하고 협력할 수 있게 하며 혁신적인 웹 애플리케이션과 서비스를 개발하는 데 기여합니다. 보안과 프라이버시. 오픈 웹은 사용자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보안 기술과 프라이버시 보호 조치를 포함합니다. HTTPS, SSL, TLS 등의 프로토콜이 이를 지원합니다. 경제적 영향. 전자상거래의 활성화. 오픈 웹은 전자상거래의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웹사이트를 통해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고 전 세계 고객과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마케팅과 광고. 오픈 웹은 디지털 마케팅과 광고의 중심지로 기업들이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제품과 서비스를 홍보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하고 경제적 성장을 촉진합니다. 원격 근무와 협업. 오픈 웹은 원격 근무와 협업을 위한 다양한 도구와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지리적 제약을 극복하고 글로벌 팀이 효율적으로 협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픈 웹의 중요성. 오픈 웹은 정보 접근과 커뮤니케이션의 민주화를 통해 사회 전반에 걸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픈 웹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1. 정보 접근의 평등성. 오픈 웹은 정보 접근의 평등성을 보장합니다. 누구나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환경만 갖추면 다양한 정보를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2. 다양한 관점의 공존. 오픈 웹은 다양한 관점과 사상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토론과 의견 교환을 촉진하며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창의성과 혁신 촉진. 오픈 웹은 창의적 표현의 장으로 다양한 창작자들이 자신의 아이디어와 작품을 자유롭게 발표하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혁신을 촉진합니다. 4. 경제적 기회 창출. 오픈 웹은 전자상거래, 디지털 마케팅, 원격 근무 등 다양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합니다. 이는 경제적 성장과 발전에 기여합니다. 5. 사회적 연대 강화. 오픈 웹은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사회적 연대감을 강화합니다. 이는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픈 웹은 정보의 민주화, 표현의 자유, 커뮤니티 형성, 기술적 혁신 등 여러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디지털 사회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오픈 웹은 사용자가 자유롭게 정보를 접근하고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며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오픈 웹의 중요성은 지속될 것이며 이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픈 웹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이를 보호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통해 디지털 정보 환경의 건강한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보나 문서 업로드의 중요성. 오픈 웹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특성 중 하나는 누구나 자유롭게 정보나 문서를 업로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정보의 민주화를 실현하는 중요한 기제로 작용하며 다양한 정보의 공유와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1. 정보의 민주화. 정보나 문서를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은 정보의 민주화를 촉진합니다. 전문가, 기업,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도 자신이 가진 지식과 정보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그룹이나 기관에 의한 정보 독점을 방지하고 다양한 정보 출처를 통해 보다 풍부하고 다채로운 정보 환경을 조성합니다. 2. 자유로운 표현. 오픈 웹은 사용자가 자신의 의견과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블로그, 포럼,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사용자는 자신의 생각을 글, 이미지, 동영상 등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다양한 관점과 의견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사용자가 직접 읽고 이해하는 과정.
오픈 웹의 또 다른 중요한 특성은 사용자가 직접 정보를 탐색하고 문서를 읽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이는 능동적인 정보 소비와 비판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1. 능동적 정보 소비. 오픈 웹에서는 사용자가 스스로 정보를 탐색하고 선택합니다. 이는 단순히 AI가 제공하는 정보에 의존하는 것과 달리 사용자가 다양한 정보 출처를 비교하고 평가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능동적인 정보 소비는 사용자에게 주도권을 부여하고 더 깊이 있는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2. 비판적 사고. 사용자가 직접 정보를 탐색하고 읽는 과정은 비판적 사고를 촉진합니다. 사용자는 여러 출처의 정보를 비교하고 신뢰성과 타당성을 평가하며 자신의 의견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는 정보의 진위를 파악하고 잘못된 정보나 가짜 뉴스를 구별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지식의 깊이. 문서를 직접 읽고 이해하는 과정은 사용자가 더 깊이 있는 지식을 습득하게 합니다. 단순한 요약이나 개요를 제공하는 것과 달리 원본 문서를 통해 세부적인 내용과 맥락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에게 보다 풍부한 학습 경험을 제공합니다. 커뮤니티와 상호작용. 오픈 웹의 정보 업로드와 사용자가 직접 읽고 이해하는 과정은 커뮤니티 형성과 상호작용을 촉진합니다. 사용자들은 공통의 관심사를 중심으로 모여 정보를 공유하고 토론을 통해 지식을 확장해 나갑니다. 1. 공동체 형성. 오픈 웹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포럼, 소셜미디어, 그룹, Q&A 사이트 등에서 사용자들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며 서로 도움을 주고받습니다. 2. 지식의 확장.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은 지식의 확장을 돕습니다. 질문과 답변, 토론을 통해 사용자들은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고 기존 지식을 보완하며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집단 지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사회적 연대. 오픈 웹은 물리적 거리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다양한 배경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픈 웹의 주요 특성은 정보나 문서를 자유롭게 업로드하고 사용자가 직접 읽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정보의 민주화, 표현의 자유, 능동적 정보 소비, 비판적 사고, 커뮤니티 형성과 상호작용을 촉진하며 디지털 사회의 건강한 발전에 기여합니다. 오픈 웹은 앞으로도 이러한 가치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픈 웹은 사용자가 자유롭게 정보를 생성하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다양한 콘텐츠와 표현의 자유를 보장합니다.
이는 인터넷이 정보 접근과 소통의 혁신적인 장으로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콘텐츠의 중요성. 오픈 웹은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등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를 허용하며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중요합니다. 1. 정보의 다양성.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는 사용자에게 폭넓은 정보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텍스트 기반의 기사, 비디오 튜토리얼, 팟캐스트 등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전달하며 사용자는 자신의 선호와 필요에 따라 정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2. 접근성 향상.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는 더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접근할 수 있게 합니다. 시각적 콘텐츠는 읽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유용하고 오디오 콘텐츠는 시각장애인이나 멀티태스킹이 필요한 상황에서 유용합니다. 3. 학습 효율성. 사람마다 학습 스타일이 다릅니다. 일부는 텍스트를 통해 더 잘 배우고 다른 일부는 시청각 자료를 통해 더 잘 학습합니다. 다양한 콘텐츠는 이러한 다양한 학습 스타일을 지원합니다. 표현의 자유. 오픈 웹은 사용자에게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구현됩니다. 1. 의견 표출의 자유. 블로그, 소셜 미디어, 포럼 등은 사용자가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표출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토론과 의견 교환을 촉진하며 민주주의의 발전에 기여합니다. 2. 검열과 제한의 최소화. 오픈 웹은 상대적으로 검열과 제한이 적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정부나 기업의 검열 없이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게 하며 다양한 사상과 의견이 공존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듭니다. 3. 창의적 표현의 장. 예술가, 작가, 음악가 등 다양한 창작자들이 자신의 작품을 자유롭게 발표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창의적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혁신을 촉진합니다. 오픈 웹의 사례. 오픈 웹의 다양한 콘텐츠와 표현의 자유는 여러 플랫폼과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1. 블로그. 블로그는 개인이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글로 표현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블로그는 일상생활, 전문 지식, 여행기, 요리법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룰 수 있으며 독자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2. 유튜브. 유튜브는 사용자 생성 동영상 콘텐츠의 중심지로 교육, 엔터테인먼트, 뉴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창작자들이 자유롭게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청각 자료를 통해 정보를 전달하며 전 세계 사용자들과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3. 소셜미디어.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사용자가 자신의 의견을 실시간으로 표현하고 다른 사용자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사회적 이슈에 대한 토론을 촉진하고 다양한 관점의 교류를 가능하게 합니다. 4. 포럼과 Q&A 사이트. 레딧, 스택 오버플로우 등의 포럼과 Q&A 사이트는 특정 주제에 관심 있는 사용자들이 모여 지식과 정보를 교환하는 공간입니다. 이는 집단 지성을 형성하고 문제 해결과 학습을 지원합니다. 오픈 웹은 다양한 콘텐츠와 표현의 자유를 보장함으로써 정보의 접근성을 높이고 사용자 간의 소통을 촉진합니다. 다양한 형식의 콘텐츠는 정보의 전달과 학습을 효율적으로 지원하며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와 창의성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특성은 오픈 웹을 디지털 사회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만듭니다. 앞으로도 오픈 웹의 이러한 가치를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픈 웹은 사용자가 능동적으로 정보를 탐색하고 콘텐츠 생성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정보의 민주화와 개인의 참여를 촉진하며 사용자 경험을 풍부하게 만듭니다. 사용자 주도적 정보 탐색. 오픈 웹에서 사용자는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능동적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1. 자유로운 정보 접근. 사용자는 검색 엔진을 통해 자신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웹사이트, 블로그 포스트, 뉴스 기사, 학술 논문 등 다양한 형태의 정보를 포함합니다. 사용자는 검색 키워드를 선택하고 여러 출처를 비교하면서 가장 유용한 정보를 찾아냅니다. 2. 다양한 출처 비교. 오픈 웹은 다양한 정보 출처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여러 출처의 정보를 비교하여 신뢰성 있는 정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판적 사고를 촉진하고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직접적인 상호작용. 사용자들은 웹사이트 내에서 직접 정보를 탐색하고 필요한 경우 링크를 통해 추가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는 깊이 있는 정보 탐색을 가능하게 하고 사용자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참여의 중요성. 오픈 웹은 사용자 참여를 통해 정보의 생성과 확산을 촉진합니다. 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1. 콘텐츠 생성. 사용자는 블로그, 포럼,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직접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다양한 주제에 대한 정보를 풍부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블로그, 요리 레시피 사이트, 여행 블로그 등은 사용자가 생성한 콘텐츠로 가득합니다. 2. 의견 교환과 토론, 포럼, 댓글 섹션, 소셜 미디어 플랫폼 등은 사용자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다른 사용자와 토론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는 다양한 관점을 공유하고 집단 지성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3. 커뮤니티 형성. 오픈 웹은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할 수 있는 포럼이나 소셜미디어 그룹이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 간의 네트워크 형성을 촉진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협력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사용자 주도적 정보 탐색과 참여의 이점. 사용자 주도적 정보 탐색과 참여는 여러 가지 이점을 제공합니다. 1. 정보의 정확성 향상. 사용자가 능동적으로 정보를 탐색하고 비교함으로써 정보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정보나 가짜 뉴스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비판적 사고 촉진. 다양한 출처의 정보를 비교하고 분석하는 과정에서 사용자는 비판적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정보를 올바르게 해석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중요합니다. 3. 창의성과 혁신 촉진. 사용자가 직접 콘텐츠를 생성하고 다양한 의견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창의성과 혁신이 촉진됩니다. 이는 새로운 아이디어와 솔루션을 발견하는 데 기여합니다. 4. 사회적 연대 강화. 커뮤니티 형성을 통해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과 협력이 증진되며 이는 사회적 연대감을 강화합니다. 다양한 배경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오픈 웹은 사용자 주도적 정보 탐색과 참여를 통해 정보의 민주화와 개인의 참여를 촉진합니다. 이는 정보의 정확성 향상, 비판적 사고 촉진, 창의성과 혁신 촉진, 사회적 연대 강화 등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특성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디지털 사회의 건강한 발전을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보의 다양성과 분산된 소스. 오픈 웹의 중요한 특성 중 하나는 정보의 다양성과 분산된 소스를 통한 정보 접근입니다. 이는 사용자가 다양한 관점과 출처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하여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형성하고 비판적 사고를 촉진하는 데 기여합니다. 정보의 다양성. 정보의 다양성은 다양한 주제, 형식, 관점을 포함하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중요합니다.
1. 다양한 관점 제공. 정보의 다양성은 사용자가 특정 주제에 대해 여러 관점을 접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정치적 이슈나 사회적 문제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분석을 통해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비판적 사고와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2. 포괄적 이해. 다양한 주제와 형식의 정보는 사용자가 포괄적인 이해를 도울 수 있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팟캐스트 등 여러 형식의 콘텐츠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전달하며 사용자는 자신의 학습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3. 문화적 다양성. 오픈 웹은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는 사용자가 다양한 문화적 관점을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게 하며 글로벌 시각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분산된 소스의 중요성. 분산된 소스는 정보가 특정 기관이나 단체에 집중되지 않고 여러 출처에서 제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중요합니다. 1. 정보의 신뢰성 향상. 정보가 분산된 여러 출처에서 제공될 때 사용자는 다양한 출처를 비교하고 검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정 출처에 편향된 정보에 의존하지 않고 보다 신뢰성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동일한 뉴스 사건에 대해 여러 언론사의 보도를 비교함으로써 사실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2. 검열과 독점 방지. 분산된 소스는 정보의 검열과 독점을 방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정 정부나 기업이 정보를 통제하는 것을 막아 다양한 목소리와 의견이 공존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민주사회의 발전을 촉진합니다. 3. 정보 접근성 확대. 다양한 출처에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사용자는 다양한 유형의 정보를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보의 접근성을 확대하고 사용자들이 필요한 정보를 보다 쉽게 찾을 수 있게 합니다.